할렐루야. 네, 어, 오늘 말씀은 이제 다윗의 본격적인 어, 이제 도피 생활이 시작되는 어, 출발점입니다. 사실 십구 장에서부터 다윗은 어, 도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었죠. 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몇 번 시도를 하고 어, 이제 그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어, 이제 왕의 자리로 올라갈 것이라는 것을 사울은 지금 뻔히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것이다라는 것을 그는 분명히 이해하고 있고 거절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뜻에도 불구하고 그는 계속해서 그 뜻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계속 반대로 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되면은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영적으로 완전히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악한 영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서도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은 굉장한 그 큰 고의, 고의입니다. 보통 우리가 어, 범죄를 말할 때 그 사람에게 고의가 있었느냐, 아니면 과실이냐, 아니면 미필적 고의냐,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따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에게 동기가 뭐냐 이거죠. 그래서 일부러 그런 것이냐, 아니면 모르고 그런 것이냐, 아니면 알지만 알지만 설마 하면서 그런 것이냐, 이런 것들이 어, 죄의 형량을 어, 결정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사울은 어, 고의입니다. 일부러 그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은 어떻습니까? 사단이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할 때 그가 과실로 범죄한 겁니까? 아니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하나님보다 높아지리라 하면서요, 고의로 했어요. 고의로 하니까 사단은 영원한 멸망을 받고 다 알면서도 어, 그가 그 일을 했기 때문에 그는 중범죄가 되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는 어떻습니까? 아담과 하와는요, 고의는 아니었었어요. 사단이 유혹을 했기 때문에. 유혹을 하고, 아, 먹어보라고 하고, 그랬을 때 물론 자기가 아, 먹어도 될까? 아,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이런 복잡한 심경이 있었겠지만은, 그러나 어, 그런 사단의 어떤 유혹 가운데 사람은 타락했기 때문에 그들, 그들에게는 기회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사울은, 사울은 지금 계속해서 고의로 말할 때마다 그가 분명히 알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계속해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이 고의로 이 일을 하면서 하나님을 정확하게 대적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계속해서 다윗을 추격해 갑니다. 다윗을 추격하다 보니까 어제 십구 장에 보면은 다윗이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궁중에 같이 있을 수가 없어서 다윗이 가는 곳이 있어요. 어렵고 힘들 때 어, 다윗은 도대체 누구를 찾아갈까요? 어렵고 힘들고 괴로울 때 자기를 살려줄, 자기를 위로해줄 한 사람이 필요했었었는데 부모님을 찾아간 게 아닙니다. 누구를 찾아갔습니까?
사울을 찾아갑니다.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어제 말씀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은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어, 그래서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곳에서 함께, 어, 이러한 모든 신앙적인 문제들과 어려운 것들을 영적인 지도자를 찾아가서 상담하고 함께 기도하고 이 문제에 대하여 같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그것이 바로 다윗의 신앙이에요. 우리가, 어, 믿음 생활하면서 어려운 일을 만나고 또 힘든 일이 있을 때 자기 혼자 그거를 가지고서 콩콩거리지 말고 기도를 부탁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나에게 영적인 어떠한 인도를, 영적인 지도를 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목회자와 그런 것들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면서 그 문제들을 함께 풀어가야 돼요. 그렇지 않고 누구를 만나겠어요? 술 친구 만나러 다니겠습니까? 담배 친구 만나겠습니까? 아니면은 세상에 있는 어떤 다른 사람들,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을 만나겠습니까? 사무엘은, 어, 바로 다윗의, 어, 아버지와 같은 사람이고, 사무엘은 영적 지도자고 그에게 기름 부었던 사람이고, 그래서 주의 종과 친하게 자주 이렇게 교류하고 왕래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어, 어, 건강한 신앙생활을, 어, 유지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게 되면은, 어, 이제 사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십삼 년 동안 떨어져 있었었는데도 아무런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어, 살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신기한 방법으로 사울의 추적을 피하게 하고 예언을 하게 해가지고 사울이 더 이상 어떻게 나갈 수 없을 정도로 그는, 어, 그렇게, 어, 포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또 시간이 지나서 오늘 본문이 나오는 것입니다. 또 시간이 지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다윗 들어오라고 괜찮다고 뭐 이러는 거죠. 어제도 얘기했던 것처럼, 예, 악한 영에게 사로잡히거나 악한 영에게 영향을 받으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변덕이 죽고 듯 한다는 거예요. 금방 이랬다가 금방 저러고, 금방 저러다가 금방 이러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수시로 감정과 생각과 이런 것들이요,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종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울이 가서 밥 먹자고, 어, 월삭 때마다 일월 일일, 첫, 어, 그 달의 첫째 날이죠. 그 달의 첫째 날이 되면 하나님 앞에 범, 어, 이 번제를 드리고 이렇게 기도하는데, 그 날을 기념을 하면서 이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밥을 먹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같이 밥 먹자고 해가지고 또 이렇게 괜찮아지는 것처럼 그런 시절이, 어, 또 되었습니다. 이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더 이상 다윗이 안 되겠다. 내가 너의 아버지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종잡을 수 없을 정도로 수시로 어느 때에 변하여서 단창을 던질지 모를 지경인데 정말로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싶다. 그래서 요나단에게, 요나단과 서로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요나단이 어, 말하기를 어, 그럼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작전을 짜보자 해가지고요, 작전을 짭니다. 작전을 짜서 어, 이제 어, 그거대로 실행을 하는데, 그런데 요나단이 다윗과 이렇게 어, 작전을 짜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기 아버지가 자기 친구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럼 자기 아버지를 버려야 되겠습니까? 자기 친구를 버려야겠습니까? 요나단은 지금 그 두 사이에서 누구를 선택하고 있냐면은 이 자기 친구 곁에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가 뭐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자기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아버지는 정말 하나님의 그 뜻을 알면서도 계속 대적하는 곳으로 가기 때문에 인간적인 정으로는 아버지를 도와야 되고 아버지를 서포트해야 될 그런 처지이지만 영적으로는 그는 그렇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그 뜻이 있는 것을 알고 그 다윗을 돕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요나단이 이제 다윗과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 요나단과 다윗을 정말로 좋은 친구가 되게 하셨고 그리하여 이 서로 돕는 그런 친구가 되게 했는데, 이 두 사람의 대화 내용을 보면은 참으로 올바른 친구가 어떠한 친구인가, 또 이 세상에서의 이 교제라는 것이 어떠한 교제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십이 절부터 보면요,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요나단과 다윗이 하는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 뭐라고 하냐면은 십이 절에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하면서 아버지의 의향을 알아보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십삼 절에 아버지가 만약 너를 해치게 하거나 어 그래서 어 그렇게 하면은 내가 너를 당연히 알려주는 것이 내가 당연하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면은 어 십육 절에 보면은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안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그리고 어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제 어, 그 서로 이제 말을 맞추는 거죠. 아이를 보내어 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며 내가 짐짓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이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돌아올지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평안 무사할 것이요. 이십이 절 만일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앞쪽에 있다 하거든 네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라. 이십삼 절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나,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하니라. 지금 다윗과 요나단의 대화 내용을 이렇게 보면은요, 계속해서 하는 말이 있어요. 반복되는 말. 반복되는 말이 뭡니까? 십이 절, 그 다음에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그 다음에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계속 반복되는 말이 여호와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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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께서.
이 사람과의 친구 관계가 지금 어떤 관계가 되는가? 여러분, 이 세상에 친구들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술 친구, 담배 친구, 돈 친구, 뭐 여러 친구들이 있어요. 이런 친구들이 이 그냥 마, 만나면 자기들이 주로 하는 게 있어요. 술 친구들은 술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맨날 만나 만나가지고 술 먹는 얘기, 술 먹는 일을 해요. 그러면서 술이 없으면은 얘기, 얘기거리가 되지 않고 술을 먹은 다음에 얘기를 해요. 또 어, 담배 친구들은 담배 피면서 얘기하고, 세상에 잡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것 가지고 그게 중심 주제이고 말할 때마다 그 얘기밖에 안 하죠. 우리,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누구를 중심으로 친구가 되고 누구를 중심으로 모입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예수님 중심으로 모입니다. 정말로 믿음이 뜨거운 사람들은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모이면 무슨 얘기하는 줄 아세요? 모이면요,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께서 이랬고요. 저희 집안에도 제가 어, 그 중학교, 고등학교 때 우리 집안에 예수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딱 한 사람, 딱 한 사람 이종사촌이 하나가 예수를 믿었어요. 저하고 나이가 동갑이었어요. 우리 여자, 여자아이였는데. 그런데 다른 사람하고 얘기하면은 뭐 그냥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뭐 이러는데 걔하고 전화 통화하거나 걔하고 얘기하면요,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 얘기밖에 안 해요. 걔는 나보다 더 했어요. 더 믿음이 좋았었어요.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든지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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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 있는 가정은요, 어떤 얘기를 주로 합니까? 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막 이런 얘기들이 중간중간에 툭툭툭툭 막 계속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도와주셔서요, 이런 일도 했고요, 저 이렇게 잘 됐어요. 엄마, 어, 내가 시험을 봤는데 하나님께서 어, 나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엄마, 내가 직장 생활을 하는데 직장에 갔더니 우리 친구들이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 친구를 만나게 해주셨어요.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 나오는 그 수많은 대화들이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반복되어 나와요. 근데 예수님 없는 그러한 안 믿는 세계나 다른 술친구나 이런 사람들은요, 그런 말 다 빠고 다 없어집니다. 그 있을 수가 없죠. 할 수도 없죠. 그리고 자기들끼리 그러면은 주제가 그 주어가 누가 되냐? 내가 되는 거예요. 내가. 아, 내가 잘했고, 내가 훌륭했고, 또는 아, 그 럭키야, 럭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럭키라는 말을 사용합니까? 운이 좋다라는 말이 무슨 얘기입니까? 운. 행운이다. 행운이 뭡니까? 어떻게 뭔가 이렇게 잘 돼가지고 우리는 모르는데 무슨 신이 도와줬나 봐. 뭐 이런 소리잖아요. 행운이다. 럭키다. 이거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행운과 럭키라는 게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런데 인격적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없으니까 이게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만 나에게 좋은 일이 왔어. 그게 행운이에요. 그게 운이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을 어디다 돌리는 거예요? 우연에게 바치는 거예요. 우연. By chance. 어쩌다가 된 것인데, 와, 어쩌다가 이게 운때가 맞았네. 어쩌다가 이게 럭키가 됐네. 하나님 없는 사람들이 주로 쓰는 말이 럭키, 행운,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정말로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그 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인가, 좋지 않은 교회인가. 제가 가끔 이렇게 목사님들과 얘기하거나 성도들이 하는 다른 교회 얘기를 들어보면요, 모이면 교회 그룹 모임이든지 개인적인 모임인지 뭐 이런 그 사적인 어떤 그런 모임들, 또 클, 교회 안에 어떤 그룹들의 모임들, 이런 거, 구, 뭐 구역의 모임들 이런 거 들어보면요, 한국에서부터 제가 들었던 얘기가 많아요. 모이면은 맨 처음에 구역 예배라고 해가지고 금요일마다 우리 한 번씩은 구역별로 모이거든요. 한국 같은 경우에 모이면은 거기서는 예배를 열심히 드려요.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구역원들이 같이 이제 밥을 먹습니다. 각각 집에 가, 각각의 어, 집을 돌아다니면서 우리는 이제 그 한 달에 한 번씩 어, 교회에서 식사를 하고 또 필요하면 저희 집도 가고 어떤 분들 집도 가서 거기서 이제 예배 드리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어, 지금도 구역 예배 해가지고 매주마다 한 번씩 어, 주중에 이렇게 자기들끼리 그룹끼리 모입니다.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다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점심시간 되면은 밥 먹어요. 밥을 먹으면서 무슨 얘기를 하는가? 예배 드렸을 때의 예배와 그 다음 밥 먹으면서 하는 얘기가 전혀 다른 얘기예요. 이건 다른 세상이 갑자기 돼버리는 거예요. 뭐, 어, 이 세상적인 얘기로 아주 그 바글바글을 꽉 차버려요. 왜냐하면은 그런 성도의 교제가 뭔지조차도 모르고 있어요. 정말로 은혜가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들이 그 안에서 이러한 그 리더가 되어서 이 사람들의 대화와 어떤 방향들을 예수님 안에서의 대화와 방향들로 계속해서 이게 도와줘야 되고 그것이 성도의 교제로서 가야 되는데, 이거 그냥 뭐 세상에 있는 얘기들 그대로 긁고 와가지고 남 흠을 잡질 않나, 자기들끼리 쑥덕거리면서 이 사람 저 사람 또 분리하고 이런 얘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거예요. 아무렇지도 않게. 예배는 왜 드렸고, 그래서 오히려 구역 예배 했기 때문에 구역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구역이 잘 되는 구역은요, 모여서 기도하고 대화, 그 다음 점심시간에 대화하는 내용이 달라요. 예수님 얘기하고 간증 얘기하고 무슨 얘기할 때마다 우리 일반적인 얘기 쫙 하면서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이 도우시고 성령님이 함께 하셨고 그런 얘기들이 계속 나옵니다.
우리 교회 그룹 모임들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제가 뭐 일일이 다 들어가 보지 않아서 뭐, 뭐 어떻게 얘기를 하는지 잘 모르지만, 근데 그 안에서 대화가 말씀 중심으로 대화하고 또, 어, 그 예수님 얘기하고 또 개인적으로 어떤 그 성도들끼리 모일 때도 어떤 대화를 하는가. 이것이 누가 하라고 해서 하고 안 하라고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이 나의 신앙의 표현이 돼버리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끼리 만나면요, 거기에 단 한 번도 예수님 얘기가 안 나옵니다. 교회 안에서도 교회 안에 불신자가 있죠. 그래서 그, 그 믿음이 연약한 그런 성도들을 우리가 모임을 만나서 해야 될 일이 뭐겠어요? 그들을 끌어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성도의 공동생활이라고 하는 존 회퍼의 그 책을 우리가 간략하게 지난번에 한번 존 회퍼의 이야기를 봤었던 것처럼 바로 이 하나님의 통치는 교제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교제를 할 것인가, 어떤 코이노니아, fellowship을 가질 것인가. 이 fellowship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fellowship이라면은 이 fellowship을 통해서 은혜가 풍성해지고 정말로 그 교회나 그 그룹 모임이 점점 하나님의 운행하심, 성령님의 운행하심으로 가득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말할 때마다 낙심된 사람이 용기를 얻고 신앙적으로 또 처져 있는 사람들이 아, 내가 이러면 안 되겠다고 다시 일어나게 되고 하는 이러한 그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fellowship을 통해서 계속해서 일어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세상 얘기하고 어, 세상 잡기 얘기하면서 어, 그런 것들이 중심 주제가 되어가지고 그런 거를 말하는 사람이 주인공이 되어가지고 계속 이리저리 오면은요, 결국에는 이거는 어, 교회의 모임이 아닙니다. 그룹 모임이라고 모였지만 사실은 어, 크리스찬의 모임이 아닌 거죠. 왜요? 스피릿이 없으니까. 홀리 스피릿의 역사가 없으니까. 다윗과 요나단, 여기서 하나님 얘기 다 뺄 수 있어요. 그러고서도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죠. 너의 아버지가 어, 나를 죽이려고 한다. 아, 그러냐? 그러면서 내가 화살을 쏠 테니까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거기서 다 끝날 수 있어요. 그렇게만 말해도 돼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의 대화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여호와께서 아버지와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시고 여호와께서, 맨 마지막 이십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해요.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하니라. 너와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사람 인간 사이에는 누가 계셔야 돼요? 하나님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 부부지간에도요, 부부가 있지만 부부지간에 누가 계셔야 돼요? 하나님이 계셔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부부끼리 서로 얘기하다 보면은요, 자기 고집, 내 중심에서 계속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야, 왜 너는, 음, 당신은 왜 나에게 이렇게 하느냐? 당신은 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왜 이렇게 반응하며 왜, 왜, 왜 하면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언쟁이 있을 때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자기 감정과 자기 생각과 자기 뜻에 대하여 끊임없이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서로, 서로에게 타협을 잘하는 사람이라면은 뭐 또 잘 이렇게 마무리되지만, 근데 우리 성도는 에베소서에 보면 어떻습니까? 부부관계, 또 부모, 부모와 자녀 관계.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를 순종하라. 내가 너에게 말하는 것은 교회에 관한 것이다. 신랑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보양한 같이 그렇게 부부지간에 그렇게 살아라. 그런 것이 에베소서에서 말하고 있는 이 가정 안에서의 관계죠. 가정 안에서의 관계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대화하거나 얘기할 때 나를 주어로 하지 말고 하나님이 무엇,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는가. 자녀들과의 대화 안에서도 자녀들의 어려움이 있으면 야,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시는가 우리 같이 보자. 하나님께서는 왜 그런 일을 너에게 허락하셨는지 한번 생각해봐라. 하나님의 뜻이 무언가? 왜 이 일이 잘 막히지? 하나님 앞에서 너가 어떻게 해야 될, 해야 될지 한번 우리 같이 기도해보자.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쏙 빼고 글쎄 무슨 해결책이 있겠습니까? 아무런 해결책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인간관계 속에 있습니다. 성도들의 관계, 또 가정 안에서의 관계, 또 직장 속에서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안 믿는 사람하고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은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예, 저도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우리의 신앙을 얘기하고 우리가 낙심치 않고 하나님의 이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위로를 기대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어, 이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 이 세상에 참 좋은 친구들도 많고 어, 좋은 관계들도 있지만 정말로 성도의 관계는 그리스도가 거기 계십니다. 그래야만 바로 그곳에 성령의 역사와 하나님의 도우심 안에서 우리가 거룩한 공동체, 거룩한 교제, 참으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거룩한 교제가 일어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가 같은 예수님을 믿으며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로 우리가 서로 만났습니다.
우리가 어, 한국에서는 한 번도 만나본 적도 없겠, 없었죠. 여기 계신 분들. 호주 와서도 호주 오지 않았었으면 절대로 절대로 못 만났을 것입니다. 저도 어, 정말로 여기 와가지고 우리 이진환 집사님을 만나리라고는 나는 꿈에도 생각 못했죠. <laughs> 있는지도 몰랐으니까요. 예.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예수님 때문에 만난 거 아니겠어요? 우리 권사님 여기 계시지만은 내가 권사님을 세상에서 만나리라고 생각했겠어요? 예수님 때문에 만난 거죠. 예수님 때문에 만났다면 예수님 안에서 이 성도의 교제가 더 풍성해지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더 우리 건강한 그러한 믿음의 교제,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모일 때마다 그 예수님의 치유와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운데 성령으로 한 성령을 마셨고 한 성령으로 세례받았으니 이것이 흘러가고 풍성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언어 생활이 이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지만 우리 입술로 고백하지 않는 예수님은 참으로 하나님 우리 속에서만 담가두고 아버지 참으로 주님을 입술로 하나님 표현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나의 신앙이 어떠한지를 내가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입에서 이제 예수님을 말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무엇을 말하셨는지를, 무엇을 행하고 계시는지를 인간적인 눈, 나의 눈으로 볼 것이 아니라 더 높으신 하나님의 눈, 예수 그리스도의 눈으로 볼 줄 아는 아버지 새로운 관점과 새로운 영적인 시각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우리는 땅에 있고 하나님은 하늘에 계십니다. 주께서 하나님 보시는 그 마음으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감동하셔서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아버지 주님 이미 알고 계시온데 주님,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사 참으로 믿음 갖게 하시고 소망 갖게 하시고 사랑 갖게 하셔서 어떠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전능하시오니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의지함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기고 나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펴셔서 돌봐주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성도의 대화 가운데 너의 입의 고백대로 내가 내가 내 귀에 들린 대로 시행하리라 하셨던 말씀과 같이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주님에 대한 고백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그런 실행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고백을 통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성도의 교제가 풍성케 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놀라운 믿음의 고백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승리하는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